저번 시간에 이어 골판지로봇 모델링 파트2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파트1에서 만든 기본 베이스의 세부 디테일을 추가해 모델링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Shift A키를 눌러 mesh의 plane을 불러옵니다. Plane을 90도 회전해주고요. 스케일을 이용하여 줄여줍니다. 왼쪽 참조 이미지를 보며 비율에 맞게 조정합니다. Shift 키를 누르고 조정하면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잘 조절해놓은 plane이 보이질 않는데요. 이럴 땐 G키를 눌러 나오는 파이 메뉴에서 wireframe을 선택해줍니다. Plane이 면에 딱 달라붙어 있어 solid view에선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탭키를 눌러 Edit mode로 들어갑니다. E키를 눌러 Extrude를 합니다. Shift 플러스 Control 플러스 B키를 눌러 모서리에 bevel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정비율로 bevel이 적용되지 않는데요. 이럴 땐 Control 플러스 A를 눌러 Apply 메뉴에 스케일을 적용시킵니다. 우측 Transform 메뉴를 보면 스케일 값이 초기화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Shift 플러스 Ctrl 플러스 B키를 눌러 모서리점에 bevel을 적용합니다. 마우스를 움직여 라운드를 조절하고 휠로 점의 개수를 조절해줍니다. 다시 E키를 누르고 Extrude 합니다. 이번엔 스크린을 만들기 위해 I키를 누릅니다. Insert 명령입니다. 2번을 눌러 엣지로 바꾼 후 선을 선택하여 이동시켜줍니다. 선을 선택 시 처음 선을 선택하고 컨트롤을 누르고 마지막 선을 선택하면 한 번에 선택 가능합니다. Extrude하여 안으로 살짝 집어넣습니다. 이젠 TV 버튼을 만들어 봐야겠네요. Shift A, Add 메뉴를 눌러서 mesh의 실린더를 불러옵니다. Vertex를 좀 줄여줍니다. 스케일도 좀 줄여주고요. 회전하여 방향을 맞추어줍니다.
Shift D키로 버튼을 복사하여 배치해줍니다. 복사하고 난 후 반복 작업을 위해 Shift R을 눌러주세요. 어느 정도 스크린 부분이 완성되었습니다. 위쪽에 신호등을 만들기 위해 버튼을 복사해줍니다. 크기도 조절해주고 위치도 맞추어줍니다. 자, 이제 신호등을 만들기 위해 변형을 해보겠습니다. Insert라고 돌출을 합니다. 앞부분을 둥그렇게 하기 위해 bevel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근데 변형이 원하는 대로 나오질 않네요. 이럴 땐 Ctrl A를 눌러 Apply 메뉴를 열어 초기화를 시켜줘야 합니다. All Transform을 눌러 위치, 회전, 크기를 모두 초기화합니다. 그리고 bevel을 적용해보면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이 신호등의 중심점이 object에서 너무 멀어져 있네요. Object의 중심에 위치시켜야겠습니다. Object 메뉴에 Set Origin을 클릭하고 Origin Geometry를 선택합니다. Origin이 object의 중심으로 변경되었습니다. Origin이 object의 중심점에 있어야 변형이 편해집니다. 이제 두 개를 더 복사하여 위치시켜줍니다. 이동할 때 마우스 휠 버튼을 꾹 누르면 원하는 방향으로 스냅이 걸립니다. 채널 표시기를 만들기 위해 Add의 Mesh의 서클을 불러옵니다. 방향을 돌려주고 vertex를 20으로 늘려줍니다. 스케일을 줄여 잘 위치시켜줍니다. 탭키를 눌러 Edit mode로 들어가 1번 점 모드에서 변형을 합니다. Ctrl X를 눌러 하단의 점들을 삭제합니다. 지금 수정하는 것만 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땐 슬래시 키를 눌러주면 선택한 것만 띄워주니 작업이 용이해집니다. F를 눌러 면을 만들고 두께를 줍니다. 수정이 완료되면 슬래시를 눌러 전체 보이기를 합니다.
몸통의 장식은 다 된 것 같습니다. 스크린의 세로 크기가 좀 작은 것 같은데요. 다시 탭키를 눌러 Edit 모드로 갑니다. 점을 선택하고 내리는데 뒤쪽 안 보이는 부분이 선택이 안 되었습니다. 뒤쪽 안 보이는 부분까지 선택하기 위해선 엑스레이 모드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제 점을 선택하고 좀 위로 올려줍니다. 몸통의 디테일은 다 되었습니다. 이젠 머리 부분 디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눈을 만들기 위해 3D 커서로 생성 위치를 잡습니다. Add 메뉴에서 mesh의 실린더를 불러옵니다. 각도를 돌리고 스케일을 줄여줍니다. 정면부로 바꿔 작업을 이어갑니다.
Boolean 명령을 이용해 안을 뚫어볼 생각입니다. 하나를 복사해서 크기를 변형해 boolean할 준비를 합니다. 뚫을 객체를 먼저 선택하고 뚫릴 객체를 선택한 다음 컨트롤 플러스 숫자키 마이너스를 누릅니다. 다른 방법은 Modify Boolean을 직접 적용하는 것입니다. 스포이드로 뚫을 객체를 선택합니다. 객체를 숨겨보면 뚫린 걸 알 수 있습니다. 객체를 지우니 boolean 적용이 안됩니다. 임시로 boolean된 것입니다. Apply를 해야 적용이 확정됩니다. 첫 번째 방법이 더 편리하죠. Add on 체크합시다. Mirror Modify를 적용합니다. 입을 만들기 위해 plane을 불러오겠습니다. Plane이 너무 크게 불러와져서 불편하네요. 다른 편리한 방법도 있는데요. 다른 모델링 할 때 써보도록 하죠. 입모양 크기에 맞게 적당히 변형해 주시고요.
Origin의 중심점도 바꾸어 주고요. Insert하여 면을 만듭니다. 안쪽 면을 X를 눌러 Face로 제거해줍니다. 살짝 돌출시키면 됩니다. 이제 귀 부분이네요. 어떻게 할까요? 눈을 재활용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Edit mode에서 선을 선택해줍니다. 다중선을 선택하려면 Alt키를 누르고 선을 클릭하면 한 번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Shift를 누르고 Alt를 누르고 다른 선도 선택합니다. Shift를 누르고 있어야 전에 선택이 취소되지 않습니다. 테두리 선을 선택하고 선을 제자리 복사합니다. P를 누르면 Separate 메뉴가 열리는데요. Selection을 선택하여 줍니다. 이렇게 하면 선택한 선만 따로 분리해 줄 수 있습니다. Mirror Modify가 적용되어 있으니 제거해 줄게요. 이동하여 위치를 잡아줍니다.
F로 면을 만들어주고요. Extrude 합니다. Inset과 Extrude를 사용하여 형태를 만들어갑니다. 머리 위로 줄을 만들어주겠습니다. 박스를 전체 선택하고 면을 나누기 위해 Control R을 실행합니다. Loop cut 명령으로 polygon 모델링에서 상당히 많이 쓰이는 기능입니다. 세로면으로도 면 분할을 해주겠습니다. 분할된 면에 원하는 면을 선택하여 줍니다. 이 키를 누르는 Extrude는 원하는 걸 얻을 수가 없네요. 이번엔 Extrude Along Normal을 선택하여 시행하겠습니다. Normal 방향을 따라 면이 돌출됩니다. 네, 이걸 원한 거였습니다. 머리 부분까지 다 완성하였습니다. 여기가 면이 깨져 이상하게 보입니다. 이럴 땐 오른쪽 속성창에서 Object Data Properties를 클릭합니다. Normal의 Auto Smooth를 체크, 값을 조절하면 해결됩니다.
코너 부분이 거칠어 보이는데요. Shade Smooth를 적용하여 줍니다. 드디어 골판지로봇이 다 모델링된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은 골판지로봇의 재질을 입히는 과정을 따라 배워보겠습니다. 이상 킴스3D 그래픽의 블렌더 모델링 골판지로봇 파트2 강좌였습니다. 감사합니다.